일 톤 트럭 생수 싣고 다니는 탑차 하체 보강 작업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부산 북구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기아차 일 톤 탑차 이제 막 출고된 새차 하체 보강 작업 하겠습니다. 차가 금요일날 나온다고 미리 부품을 주문해 놓았는데 하루 빨리 목요일날 새 차가 나왔습니다. 신차 출고되자마자 바로 오신 차량입니다. 먼저 차 높이를 측정해 놓겠습니다. 오늘 하체 보강 작업을 할 내용은 판스프링 한 장씩 좌우로 추가하고 강성 코일 스프링 뒤쪽만 보강하고 함께 에쏘 코일 쇼크압소바를 앞뒤 모두 보강 작업을 하겠습니다. 차를 튼튼하게 받치고 판스프링 어셈블리를 차에서 탈거합니다. 가장 전통적이고 가성비가 좋은 판스프링 낫장을 뒤쪽에 좌우 보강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는 먹는 물 생수 싣고 다니는 차입니다. 생수 싣고 다니는 차 무겁게 과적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탈거한 판스프링 어셈블리를 분해하여 판스프링 낫장을 추가로 장착하여 조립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하체 보강을 해 가신 같은 회사 차량입니다. 화물을 많이 싣고 다니는 차, 무거운 차, 짐차, 화물차는 하체 보강 작업을 해야 튼튼합니다. 판스프링 낫장을 보강하여 조립하고 그 다음으로 판스프링 중앙과 코일 스프링 사이에 강성 코일 스프링으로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하겠습니다. 참 튼튼하고 괜찮습니다. 화물을 무겁게 싣고 다니는 차, 이런 차량들은 뒤쪽이 축 처지고 가속 방지턱을 지날 때 차가 출렁거리고 코너링을 할 때 차가 휘청거리는데 이런 현상으로 운전하실 때 피로감을 많이 느끼게 하며 불안한 마음이 들게 합니다. 자, 지금 뒤쪽에 판스프링과 강성 코일 스프링으로 보강 작업을 하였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아주 튼튼한 게 좋은데 거기다가 아주 승차감이 뛰어난 코일 스프링 에쏘 쇼크압소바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일 톤 트럭 전기 자동차에 많이 업그레이드하는 쇼크압소바입니다. 처짐 방지와 함께 승차감이 좋아지기 때문에 전기차의 배터리 보호를 위해서 많이 달고 있는 에쏘 코일 스프링 쇼크압소바이지요.
뒤쪽에 코일스프링 에쇼 쇼크압쇼바는 기존의 쇼크압쇼바를 탈거하고 그 자리에 장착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차체의 손상 없이 아주 안정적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물론 판스프링과 강성 코일 스프링으로 보강 작업을 할 때 전혀 차체의 손상 없이 그대로 하체 보강 작업을 튼튼하게 하는 것이지요. 자, 이제 뒤쪽에 좌우 모두 하체 보강 작업을 마치고 앞쪽으로 이동하여 앞쪽에 승차감 향상 코일 스프링 쇼크압쇼바를 업그레이드로 장, 작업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돈 같이 합니다. 캠핑카, 전기차, 생수차, 무거운 짐을 싣고 다니는 차량의 승차감 향상과 함께 주행 안정성이 좋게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특히 앞쪽의 에쇼 쇼바는 승차감 향상을 위해 화물의 양과 무게에 맞추어 쇼바의 강성을 조절할 수 있도록 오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차고가 높은 캠핑카 등 주행풍, 횡풍에 취약해 바람을 많이 타는 차량들, 좌우 롤링이나 bouncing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장착하신 분들 모두 만족하시니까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추천드립니다. 무거운 짐과 승차감을 동시에 해결한 에쇼 쇼크압쇼바, 차체의 흔들림을 잡아주고 처짐을 방지해주는 에쇼 쇼바, 쇼크압쇼바 내부에 가스와 오일 그리고 코일 스프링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좋습니다. 삼 종 세트 보강작업 후 차체가 얼마나 많이 높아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약 육십 밀리미터 정도 높아졌네요. 나중에 화물을 좀 싣고 다니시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나면 삼, 사십 밀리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하체 보강 작업을 하고 가신 고객님의 소개로 처음으로 방문하셨는데 소개를 많이 하시겠다고 하면서 만족하시면서 출고했습니다. 하시는 사업 날로 날로 번창하시고 지나친 과적은 삼가하시고 항상 안전운행 부탁합니다. 이상으로 봉고쓰리 일 톤 탑차 삼 종 세트 보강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찾아주신 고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